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카메라 그 액션캠을 잠깐 수리를 맡겨놔서 좀 기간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뛰는 영상을 찍기가 좀 힘든 상황이라서 그래도 뭔가 여러분들한테 좀 그래도 좀 괜찮은 유용한 정보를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생각을 하다가, 제가 제품 리뷰나 제품 추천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제가 예전부터 또는 최근에 구매한 것 중에서 진짜 이거는 정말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다 라고 하는 것들 5가지만 추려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까 해요. 일단 이건 광고가 아니라는 점을 먼저 밝히고, 구매한 시기는 상관없이 제가 지금까지 쓰던 물건 중에 러닝 관련 용품 중에 진짜 이거는 좀 다른 분들도 추천해 줄 만 하겠다라는 용품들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짜 이거는 제가 이걸 어떻게 하다가 구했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게 아깝다 싶을 정도의 아주 사소한 용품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3M 넥스케어 물집 방지 테이프거든요. 이거를 왜 사는지 아직도 기억은 안 납니다. 이렇게 이게 뜯으면, 손으로 뜯으면 뜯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아마 뭐 물집 방지한다고 어디 뒤꿈치에 붙인다고 아마 샀던 것 같은데, 저는 이거를 찌찌 테이프로 이용합니다. 왜 찌찌 테이프로 이용하느냐, 뭐 저희가 다이소나 뭐 이런 데서 이제 찌찌 테이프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쓰다가 그때 뭐 대회를 나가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이걸 붙여도 괜찮겠다 했는데 이게 진짜 괜찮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트레일 러닝 이 베스트를 입으면은, 제가 지금 살로몬 베스트를 입고 있는데 제 신체적 구조 때문인지 이쪽 쇄골이 좀 많이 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다도 이번에 코리아 50K 나갈 때 여기다 이 테이프를 길게 뜯어서 붙였더니 쓸림도 방지되고, 그러니까 이게 정말 유용하더라고요. 이거의 장점은 뭐 물집 방지 테이프로 만들어져서 그런지 땀을 흘리고 뭘 해도 안 뜯어져요. 찌찌에도 하루 종일 붙여서 안 뜯어지고, 쇄골도 제가 이번에 코리아 50K 10시간 뛰었잖아요. 근데 10시간 내내 쓸리지도 않고 뜯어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가격도 이게 제가 알기로는 3개에 한 10,000원 정도 해서 굉장히 오래 쓸 수 있고, 저는 이거 언제 샀는지도 모르겠는데 하나를 지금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3M 넥스케어, 여러분들 뭐 로드 마라톤 뛸 때 이거 항상 붙이잖아요. 이거 붙일 때 이거 하나면은 진짜 엄청 오랫동안 쓴다. 그리고 혹시나 뭐 트레일 베스트가 좀 쓸린다, 쇄골 쪽에 쓸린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붙여도 방지가 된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하지만 저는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이 3M 넥스케어 물집 방지 테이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 산 거는 이겁니다. 제가 이거는 뭐 너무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네, 아크테릭스 노반 hat이에요. 이거를 제가 일본 가서 아마 샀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왜 샀냐면은 저는 아시다시피 머리가 좀 큽니다. <laughs> 그래서 예전부터 내 머리 사이즈에 맞는 모자를 찾는 게 굉장히 힘들었고, 좀 괜찮다 싶은 모자, 좀 잘 맞다 싶은 모자도 트레일 러닝은 좀 하루 종일 뛰잖아요. 뭐 100K나 50K 이 정도 가면은 10시간 넘어가는 게 기본인데, 그럴 때는 제 머리에 좀 맞는 모자라고 생각했던 모자들도 거슬리는 경우가 있어요. 무게도 있고 좀 쪼임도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본에서 한번 써보기나 하자, 안 맞을 것 같은데 써보기나 하자 했는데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두 가지 사이즈가 있었던 것 같은데 좀 보통 사이즈랑 라지 사이즈가 있는데 좀 큰 걸 썼더니 너무 잘 맞는 거예요. 플러스 이게 진짜 가볍거든요. 아예 쓴 거 같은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정말 가볍고 신축성도 있고, 코리아 50K 때 10시간 내내 썼는데도 이 벗어야겠다라는 생각이 하나도 들지 않을 정도로 정말 괜찮았고, 근데 제가 느끼기에 조금 유일한 단점은 이 앞에 챙이 조금 너무 흐물통한 것 같아. 근데 이게 무게를 줄이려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조금 너무 흐물통해서 나중에 막 이렇게 되기도 하고 막 짝짝이로 뭐. 그런데 트레일 갈 때는 뭐 숲이다 보니까 햇빛을 안 받아서 보통 이렇게 올리고 전 달립니다. 올리고 달리면은 뭐 시야도 탁 트이고 괜찮습니다. 이걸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거 요즘에 거의 매일 쓰고 있고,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고 너무 많이 보여준 제품인데 이 온의 제로 자켓입니다. 제로 자켓 이름부터가 느낌이 오시죠? 제로. 그러니까 제로는 아니죠. 근데 56g으로 알고 있는데 50g 정도 되는 이 제로 자켓이 제가 작년에 후지산 마라톤 뛸 때 그때 기온이 굉장히 낮다고 해서 고민을 하다가 도쿄의 그 플래그십 스토어에서 이걸 그냥 샀어요. 이걸 입고 뛰다가 더우면은 그냥 바지에다가 넣어도 가볍겠다 싶어가지고 샀는데, 제가 이걸 사고 나서 매번 마라톤 대회마다 들고 나갑니다. 이번에 동마 때도 들고 나갔고 파리 마라톤 때도 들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걸 들고 나가서 제가 처음에 입고 있다가 한 몇 킬로 입고 뛰다가 이게 중간에 사라지고 singlet만 나오니까 이거는 뭐 갖다 버리셨나요? <laughs> 이거 어디다 두셨나요? 하는데 이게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이거를 벨트나 주머니에 넣어도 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달리는데. 그래서 동아 마라톤 때도 한 3km 달리다가 이걸 벗어서 뒷주머니에 넣고, 이번에 파리 마라톤 때도 너무 추운 거예요. 처음에 이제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 계속 입고 있다가 출발하기 직전에 주머니에 놓고 달렸는데, 제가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달리면 돼요. 잘 접으면은 더 이제 탁 타이트하게 들어가는데 대충 이렇게 넣고 이렇게 달려도 거슬림이 하나도 없는, 또는 여기 뒷주머니도 있거든요. 뭐 뒷주머니에 넣는다거나. 네, 그래서 진짜 제가 이번에 도쿄 가서 사서 가장 잘 산 아이템이 바로 이 온의 제로 자켓인데, 저도 우비를 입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우비를 입다가 또 언제 벗어야 되나 이런 고민을 예전에는 했었는데, 사실 이걸 사고 나서는 그런 걱정 하나 없이 그냥 이거 입고 가다가 추우면은 벗어서 주머니에 넣으면 되겠구나. 그러니까 이게 정말 우비의 어떤 대안책이 될 수 있고, 평소에도 이게 바람을 되게 잘 막아요. 신기하게 되게 얇은데 바람은 잘 막고, 체온 보호도 충분히 정말 잘 되고, 벗어서 넣기도 너무 가볍고, 그래서 이 온의 제로 자켓 진짜 사서 잘 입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비싼 거, 그리고 제일 최근에 산 거, 네, 이것도 온이에요. 제가 아니 온에서 뭐 사실 받은 것도 <laughs> 없는데 제가 온을 어쩌다 보니까 좀 찾게 돼요. 이거는 이번에 프랑스 파리 마라톤 가서 어쩌다 온 매장에 있어서 궁금해서 들어갔어요. 근데 제가 예전에 온러닝에서 하는 그 Always On Run이라고 맞나? 아, 예, 있습니다. 그 온 코리아에서 하는 아침 모닝 런이 있는데 거길 한번 나갔다가 담당자분한테 얘기를 들은 게 온에서 트레일 러닝, 네, 울트라 러닝화를 이제 출시를 곧 앞두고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트레일 러닝화 같은 경우에는 항상 롬픽, 그러니까 알트라의 롬픽만 신었던 이유가 발볼이 제가 넓잖아요. 트레일 러닝 같은 경우에 특히 다운힐 내려갈 때 발볼이 좁으면은 정말 발 물집 많이 잡히고 저는 많이 다쳤거든요. 근데 롬픽밖에 신을 수가 없었는데 기대를 하고 있었죠. 더군다나 울트라 러닝을 위한 러닝화, 트레일 러닝화가 나온다는 얘기를 듣고 이거는 진짜 편하게 나왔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파리 매장에 갔더니 이게 있는 거예요. 네, 이거는 클라우드 울트라 2입니다. 네, 되게 심플하죠. 그러니까 제가 신발 리뷰를 잘 안 합니다. 왜냐면은 신발이 맞는 신발이 잘 없어요. 제가 정말 만족하는 신발도 사실 정해져 있고 발볼 때문에 어쩔 수 없는데, 제가 이걸 왜 샀냐면은 매장에서 이걸 보고 클라우드 울트라가 여기 있네 하고 한번 신어봤는데 너무 고맙게도 밖에서 뛰고 와도 된대요. 그래서 이걸 신고 나가서 뛰었어요. 뛰자마자 뭐야 이거 엄청 편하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뛰었는데, 이게 트레일 러닝화라는 느낌보다 뭔가 이거 러닝화에 가까운 그런 느낌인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편해서 일단 샀습니다. 그래서 사실 코리아 50K까지 이걸 3번을 신어봤어요. 근데 3번을 신고 나서 확신을 했던 게 이거 신고 50K 나가도 충분하겠다, 발에 문제 없겠다 하고 이번에 딱 3번 신고 코리아 50K 이걸 신고 10시간을 그 험한 지형에서 10시간을 뛰었는데 결과는 물집 하나 안 잡히고 굉장히 만족했다. 어쨌든 울트라 러닝을 위한 신발이기 때문에 그걸 신경 써서 만든 게 이게 신축성이 엄청 좋습니다. 옆에 보면은 이게 무슨 재질인지 제가 그런 것까지는 자세히 뭐 리뷰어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이 재질 덕분에 엄청 신축성이 있고 흡사 양말을 신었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재질을 넣은 것 같아요. 맨날 알트라 롬픽만 신던 저 같은 발볼러한테도 정말 편한 신발이었고, 신기한 게 신고 벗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보통 트레일 러닝을 신고 벗기 조금 빡센 신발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신고 벗기가 굉장히 편했다. 그래서 이 클라우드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저같이 발볼이 넓은데 조금 장거리 트레일 러닝을 하시는 분들이 좀 선택의 폭이 제한돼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온의 클라우드 울트라 2 그립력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 비브람, 메가그립 이런 게 아니라서 이거는 미션 그립이라고 하는데 뭐 이번에 뛰고 나서 미끄러워서 자빠졌다 뭐 이런 경우는 없었으니까 추천드립니다. 발볼러 분들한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네, 이겁니다. 네, 나이키의 라바루프 트레일 하프 바지, 하프 타이즈일 거야 아마 정식적인 명칭은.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것 중에 가장 오래 애용하고 있는 옷입니다. 돌고 돌아서 항상 여기로 오는 것 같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미친 수납력 때문인데, 이 가운데 일단 전면 포켓이 있는데 저는 이제 액션 캠을 들고 나가니까 항상 여기다가 액션 캠을 넣고 빼고 하는데 이것도 엄청 커요. 전면 포켓도 큰데 그 옆에 두 개가 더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가 더 있고, 보통 여기 두 개에는 에너지젤을 넣거나 뭐 전해질 캡슐 넣거나 그런데 이것보다 더 대박인 게 양쪽 허벅지에 이렇게 깊은 수납 공간이 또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까 제가 이걸 제로 자켓을 넣었던 것도 이 오른쪽 수납 포켓이었는데 여기가 대박이에요. 그래서 에너지젤을 여기다 로드 마라톤 때는 넣기도 하고 트레일 때는 뭐 이거저거 다 넣죠. 그러니까 허벅지 양쪽에 포켓이 이렇게 길게 있는 게 정말 장점인 게, 제가 저번에 데카트론 소프트 플라스크도 250ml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그것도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이 수납이 벌써 5개잖아요. 근데 워낙 그 양 사이드 포켓이 커가지고 이 5개가 5개 같지가 않아요. 거의 뭐 8개 정도의 포켓 사이즈를 자랑하는 좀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 뒤쪽에도 있어요. 뒤쪽에도 주머니가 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땀이 새지 않게 이런 재질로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제가 예전에 갤럭시 울트라 쓸 때는 그게 안 들어갔었는데 갤럭시 일반 모델 사이즈 핸드폰은 충분히 들어갈 정도의 포켓이 또 뒤쪽에 있고, 이 안쪽에도 사실 있어요, 주머니가. 근데 이걸 굳이 쓸 필요가 없을 정도로 포켓 수납력이 너무나 좀 말도 안 될 정도로 많아서, 이게 단점이라고 하면은 조금 두껍다라는 게 단점인데 사실 그런 단점을 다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미친 수납력을 자랑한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항상 마라톤 대회 때, 로드 마라톤 대회 때도 가지고 나가고 트레일 대회 때도 가지고 나가요. 근데 이번에 제가 코리아 50K 뛸 때 이거 말고 다른 바지를 입고 벨트를 하나 이제 차고 갔는데, 이 벨트를 하나 더 차는 게 굉장히 귀찮은 일이라는 거를 이번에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거슬릴 게 없잖아요. 근데 벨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뭔가 좀 거슬리더라고. 그래서 다음부터는 역시 이걸 들고 나가야겠다. 이건 제가 몇 년 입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근데 이걸 좀 떨어지면은, 지금도 많이 해졌는데 이제 나중에 입다가 조금 더 떨어지면은 또 하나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에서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타이즈인데 그냥 허리 쪽에 이렇게 수납 많이 해주고 이쪽 양쪽 허벅지에 하나씩 그냥 주머니 하나만 더 만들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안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이거 외에 다른 대안이 그렇게 찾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특히 트레일 바지로서는 이만한 수납력이 없어서 전 선수들도 많이 이걸 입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마지막으로 이 나이키 라바루프 하프 트레일 타이즈일 거예요. 네, 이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지금까지 5개 제품을 제가 추천을 드렸는데, 정말 제가 뭐 아이템을 많이 사는 편도 아니고 한번 사면 오래 입거든요. 근데 또 한번 입어보거나 신어보거나 써보고 안 괜찮으면 또 안 써요. 그러니까 좀 확고한 거죠, 제가 좋아하는 방향성이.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오래 입고 신고 쓰고 있다는 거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은 가볍게 그냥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아이템 위주로 설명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저는 주로에서 신나게 달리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